오늘 본문이 되는 시편 칠십삼 편, 시편 칠십삼 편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소 길지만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시편 제삼 권의 시작이 되는 그런 시죠. 시를 지은 이는 아삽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삽은 다윗 시대의 인물인데 다윗이 지명한 세 명의 찬양 대장 중에 하나예요. 한 사람은 헤만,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의 주인공 시를 쓴 아삽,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는 에단 혹은 여두둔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이 세 사람은 요즘 말로 치면 한 나라의 찬양을 한 나라의 찬양을 감당하는 가장 높은 어, 음악 목사 아니면 국립국악원장 그런 사람 정도 됩니다. 말하자면 그런 사람이 오늘 이 시를 썼는데 곡조가 불려졌는지 곡조가 붙었는지 아닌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그 내용을 우리 읽으신 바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깊은 고민 그리고 번뇌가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어떤 내용인가요? 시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인생에 큰 모순이 있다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 모순은 무엇인가 하면 악인들이 형통한 거예요. 의인들이 겪는 그런 고난이 그들에게는 보이질 않고 재물은 날로 불어가고, 그러므로 그들은 점점 큰 소리를 치고 의인들을 조롱하기 시작을 해요. 심지어 그들은 죽음 가운데도 죽는데도 고통 없이 죽더란 말이죠. 우리는 그걸 가장 큰 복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들이 죽음도 그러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런 그들을 보면서 시인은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도다. 나는 거의 미끄러질 뻔하였도다. 그런 인생의 모순을 보면서 그의 믿음까지도 넘어지고 흔들릴 뻔하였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인은 악인들의 그 조롱을 받으면서 마음의 억울함과 부러움과 원통함과 하나님을 향한 호소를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그에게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의인과 악인의 결말이 어떠한 것을 그에게 가르쳐 주세요. 우리는 다 알고 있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생명으로, 좁은 길이지만 생명으로 가는 길을 걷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인생의 형통하고 넓은 길을 걸어가지만 그 길은 결국 멸망으로 가는 길이죠.
우리가 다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어려운 상황에 빠지면은 우리는 답답하고 마음이 너무나 고단하고 그리고 억울해서 그런 생각을 깜빡 잊고 살아가죠. 시인도 그랬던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성소에서, 그러니까 예배 중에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의 결말이 종국에는 어떠할지를 깨닫게 해주실 때 하나님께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내 생각이 그러했습니다 하고 회개를 하고 그 깨달음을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내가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결말을 붙들고 도리어 이제 세상에 전파하고 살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결말을 맺는 참 교훈적이고 아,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세상의 복을, 복락을 어떤 눈으로 바라봐야 할 것인가 가르쳐주는 그런 좋은 시입니다. 이 가운데 우리가 오늘 한 구절이 저의 눈에 참 깊이 들어온 구절이 있어요. 십오 절인데 이 십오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앞 구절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다시 한번 보시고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시작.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이 구절들은요, 시인의 아, 독백이에요. 독백. 자기가 혼자 하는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 억울함을 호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하는 독백이에요. 그런데 오늘 십오 절 함께 보시겠어요? 시작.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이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요, 만일 내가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하였다면, 내 입에서 이런 말들이 터져 나왔더라면은 의의 아들들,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믿음의 형제들에게 악을 행한 것이다. 이 악행을 하다, 이 말의 뜻은 그들을 힘들게 하다, 넘어지게 하다, offend하다, 기분 나쁘게 하다, 기분 상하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하죠. 의인들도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당연히 어려운 일을 당하고, 물질을 쫓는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세상에서는 복을 받는 것 같아요. 이 물질 세계에서는 물질이 있으면 떵떵거리잖아요. 그런데 이 의인들은 그렇지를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세상에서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을 그렇게 당하지만 그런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요. 믿는 사람들과도 관계를 맺고 우리 가정에서도 대인관계를 가지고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도 관계를 가지는데, 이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가? 어떠한 언행을 해야 하는가? 어떠한 언행을 참아야 하는가? 오늘 우리의 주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이렇게 힘이 들어도 나는 이런 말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하지 않겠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이 구절이 어, 엔아이브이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만일 그렇게 말을 했더라면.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하면 형제들을 실족하게 할 뻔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에서 미끄러지고 넘어질 뻔했던 것처럼 우리 형제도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삼 절, 십사 절은 내가 사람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하지 않겠다는 이 시인의 다짐이고 작정이에요. 자, 그러면 한 구절씩 보십시다. 십이 절에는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나는 불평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작정이에요. 악인은 매일 재산이 불어나고 의인은 그렇지 않고 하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시인은 아, 나는 이런 말을 형제들 앞에서 내지 않겠다, 그런 작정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도. 그런데 이 배경은 뭘까요? 이런 말할 수 있는, 말하게 되는 배경은 뭔가 하면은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서도 세상의 축복이 마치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동일하다고 생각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사면 저 사람들은 참 복받았구나, 아, 하나님은 저, 저런 사람은 저렇게 복을 주셨네 하는 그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믿지 않는 자들의 재물이 과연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인가 아닌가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만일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아직 믿음의 초보에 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일 수 있어요.
성경에 다윗 시대에 나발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나발. 나발은 가축이 수천 마리이고 종들이 셀 수 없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나발은 마음이 완고하고 고집이 세고 나누기를 싫어하고 그리고 사람을 비방하고 잘난 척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 이름의 뜻이 바보라는 뜻이에요. Fool, 어리석은 자. 그런데 그 과연 나발에게 준 주어진 이 재물이 과연 하나님께서 주신 진정한 축복인가? 그렇지 않죠. 그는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을 좋아해서 결국 그냥 어, 자기가 죽고 말아요. 죽고 말아요. 다윗이 손을 대기도 전에 죽고 말아요. 한 사람 더 예를 들어보면 누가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부자와 거지의 비유가 있어요. 그 중에서 부자는 항상 좋은 옷을 입고 그리고 떵떵거리면서 자기 문 앞에 있는 가난한 사람을 생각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요. 재물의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자는 결국 죽어서 스올에 빠지고 말아요. 깊은 구렁텅이에 빠지고 말아요. 그런데 거기에서는 다시 헤어나올 길이 없죠. 여러분, 재물의 눈이 어두우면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사람의 시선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사랑할 수 없고 두 가지를 똑같이 좋아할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인생이에요. 세상 복락을 쫓으면 하나님이 필요가 없죠. 거기에서 다 우리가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쫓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일 예전에 생각했던 것처럼, 예전의 버릇처럼 세상 복락을 보면서 아유 부럽다, 나는 왜 이러냐, 나는 왜 인생이 이렇게 구질구질하냐, 이런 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악이에요. 그리고 나의 신앙을 까먹는 일이고, 이런 말을 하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마음이 상심이 되고 그리고 어려워지는 그런, 그런 말들이에요. 우리의 배우자를 넘어뜨리는 말이고 우리 믿음의 형제들을 넘어뜨리는 말이에요. 그래서 시인은 나는 이런 말을 하지 않겠다. 나는 이런 말을 해서 우리의 형제들에게 해악을 끼치지 않겠다. 이런 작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함께 형제된 자들, 믿음의 식구된 우리 가정, 우리 배우자들과 형제들에게 어떻게 하면 믿음을 세워드릴까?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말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마음이 편하게 될까? 그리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 때로는 우리의 눈물을 감추어야 될 때도 있어요.
눈물을 머금으면서 우리 안에서는 참 어렵고 힘들고 피눈물이 나지만 그래도 믿음의 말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우리 입에서 그런 불만들이, 어려움이, 고통의 호소가 터져 나오기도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 말의 방향은, 방향은 분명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형제를 세워주는 그런 방향으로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다음 구절 십삼 절 보시면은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무슨 말인가요? 내가 정직하게 믿음으로 산 것이 참 부질없다. 이런 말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 입에서 이 말이 맴돌고 터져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나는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우리들도 다 그래요. 그 원인은 어디서 나오는가 하면은 비교하는 마음에서 나와요. 예. 세상에 복락을 받은 사람들과 내 처지를 비교하는 데서 나오는 거죠. 저 사람들은 잘 되고 나는 안 되는구나. 저 사람들은 항상 모든 일이 잘 풀리는데 나는 턱턱 막히는구나. 이렇게 비교하는 마음 가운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욥기 묵상을 시작을 했죠. 욥기 오 장 칠 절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그러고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고난을 주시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고, 이 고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정금같이, 믿음의 정금같이 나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연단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더 우리의 믿음이 더 뛰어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지, 여기에서 우리가 원망하고 남들과 비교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열심히 살아도 정직하게 살아도 내 손에 남는 것이 하나도 없구나, 그런 말이 우리 입에서 나오고 싶지만은 나는 그들처럼 말하여 죄짓지 않으리라. 믿음 없는 시절에는 우리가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함께 고통을 겪고 그러는 친구들에게, 야, 왜 이러냐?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냐? 참 어렵다. 인생이 허무하다. 참 오늘 우리 오늘이라도 그냥 어려움을 어, 잊고 살아보자. 질펀하게 놀아보자. 술이라도 마셔보자. 그렇게 하게 하겠지만은 이제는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떠봅시다. 사랑하는 남편이시여, 아내여, 나의 형제여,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갑시다 하는 이런 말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코 세상의 복락과 나의 처지를 비교하지 않으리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헛됐다는 말을 나는 하지 않으리라 하는 이 시인의 작정이 우리의 작정이 되기를 바라요. 자, 아, 그리고 세 번째 십사 절인데요. 십사 절 보시면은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시인의 입에서 흘러나올 뻔한 말. 하나님이 나를 벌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께 벌받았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아닌가? 하마터면 이 말이 시인의 입에서 터져나올 뻔하였지만은 나는 이 말을 하여 형제에게 행악을 하지 않으리라 하는 이런 작정의 말이에요. 작정이에요. 비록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 것 같고, 욥이 그런 고난을 당했잖아요. 동방에서 가장 부하였지만은 그러나 그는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의롭고 정직하고 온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고난을 받았어요. 그러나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했어요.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내가 적신으로 나왔은즉 적신으로 주님께 돌아가겠나이다. 아내를 꾸짖고 원망하지 않았죠. 성경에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창세기에 요셉이라는 인물, 아, 형들에게 버림을 받고 형들이 그들을, 그를 그냥 버린 것이 아니라 죽이려고 했잖아요. 죽이려고 했다가 겨우 그냥 어, 살려두자 해서 먼 나라의 노예로 팔려갔어요. 갖은 고통을 당했죠. 요셉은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는 얼마나 나를 걱정하고 계실까? 나를 사랑해서 채색 옷을 지어주신 우리 아버지, 사랑하는 나의 어머니 라헬이 죽고 나서 나를 더 사랑했는데 아버지는 내가 죽은 줄로 아시겠지. 아버지를 만나지도 못하고, 그리고 어머니는 나 어릴 적에 돌아가셔서 우리 어머니 묘소도 가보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의 살아간 행실을 감옥에서 또 간수, 간수의 일을 맡아 일하면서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볼 때 그는 분명히 그렇게 살았어요. 내 가장 사랑하는 나의 하나뿐인 동생 베냐민도 보지 못하고 나중에 베냐민을 보고 아주 눈물을 참지 못해서 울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는 살아갔어요. 젊을 때부터, 어릴 때부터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갔어요. 그래서 나중에 형들을 만났을 때 뭐라고 했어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래서 자기가 당한 그 고난과 외로움과 객지 생활과 그 모든 슬픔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나의 식구들을 살리시기 위한 축복의 방편으로 이렇게 하셨구나, 그렇게 깨달았어요. 그때까지 깨달았을까요? 형제들을 초청하기 전까지는 그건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인고하고 인내했을 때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사용하시고 그제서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는 정말 높고 고귀하고 놀라우세요. 우리 같은 피조물은 헤아릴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신세한탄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와, 참 어리석다고 우리 하시겠죠. 우리에게 내 뜻은 모르고 저렇게 낙심하고 있구나. 우리는 그러지 않아야 되겠어요. 자, 결론을 내립니다. 여러분, 위로와 격려의 말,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말은 예수님에게 속했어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이처럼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소망이 되는 그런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예수님은 항상 제자들을 격려하셨어요. 정말 보잘것없는 그들을 부르셔서 제자를 삼으시면서 여러 가지 진리를 가르치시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자신에게로 참 못난 자들을 다 초청하셨어요. 그리고 너희의 짐이 무거우냐? 내가 너의 짐을 같이 져주겠다. 너희의 등짐이 무거우냐? 내가 그 짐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앞을 보지 못하고 걷지 못하는 영적인 절름발이 소경, 소경 귀머거리인 우리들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고 바라보아야 할 것을 시선을 가르쳐 주신 주님.
소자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주님, 어리석은 자들을 만나시고 교훈을 주시고 진리를 찾으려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주신 주님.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처럼 위로의 말씀을 하신 주님이세요. 거기에 힘입어서 우리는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이처럼 큰 격려를 받고 살아갈 힘을 또다시 얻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주님을 만날 때, 그리고 말씀을 깨달을 때, 그래, 다시 한번 살아보자, 다시 한번 용기를 내보자, 남은 인생 주님을 위해 헌신해보자, 이런 작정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도 이러한 주님의 뜻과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이 대화를, 주님의 격려의 말을 우리도 닮아가야 되겠어요. 우리도 주님처럼 힘을 주는 말, 믿음을 주는 말, 생명을 살리는 말, 격려의 말을 하며 우리도 살아가야 되겠어요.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에 성도는 매일 피차에 권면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성도는 혼자서는 설 수 없다고 그랬어요. 둘이서는 더 힘이 생긴다고 그랬고, 셋이 뭉치고 삼겹줄이면 능히 이길, 능히 패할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전도서의 사 장에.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처럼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요즘처럼 참 어려운 일이 지난 주일부터 생기고 있을 때 우리는 아, 서로 격려의 말을 통해서 결코 우리는 낙심하지 않아요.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성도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유럽의 한 나라 아일랜드, 아일랜드에 가면 클로버 장식이 많이 있대요. 근데 이 클로버가 아, 행운의 네잎 클로버가 아니라 세잎 클로버, 그냥 우리가 보통 천지에 있는 그 클로버 장식이 많이 있대요. 옷에도 모자에도 가게에도 그 문양들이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세잎 클로버는 오랫동안 오랫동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이 연합, 삼위 하나님을 상징하는 그런 모양으로 많이 쓰였어요. 물론 이 삼위 하나님의 그 하나 되심을 그런 그 그림 하나로, 식물 하나로 우리가 단순히 설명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삼위 하나님은 서로 서로 함께 하나이시면서 각자 한 위격이신 삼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클로바가 삼위 하나님의 문양인데, 여러분, 우리 성도도 이 세잎 클로바처럼 하나가 되어서 서로를 세워주고 아껴주고 그리고 내 일처럼 생각해주고 그리고 우리 형제의 심정을 헤아려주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해주고, 그러한 중에서 우리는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도 불평의 말, 절망의 말, 부러워하는 말, 저주하는 말, 그런 말들 하기보다는 그런 말들을 모두 다 우리는 버리고, 설사 우리 안에서 그런 마음이 생긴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하나님, 저는 이런 마음이 듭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힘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대신에 우리 형제들에게는 사랑의 말, 희망의 말, 소망의 말, 복음의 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로 서로를 격려하면서 주님 안에서 함께 세워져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